네, 안녕하십니까, 꼴찌PD입니다. 무척 오랜만에 53초 리뷰. 제가 장비 구입한 게 있는데 스마트폰 짐벌을 구입했어요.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짐벌 제품의 3분의 1 가격이에요. 싼 게 비지떡이지 않을까라는 선입견이 일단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무선 파워기 2초 정도 딱 3초, 2, 3초 누르면 파란불이 들어옵니다. 스마트폰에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고, 여기 보면 여기 위에 버튼 있어요. 요거 2초 정도 눌러주면 세로 모드 됐다가 가로 모드 됐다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한 가지 아쉬운 점이, 보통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작동하는 버튼으로 이게 될 텐데 이건 안 돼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요 짐벌만 되는 거예요. 요 짐벌만. 아, 이게 좀 단점이네. 근데 제가 어제 테스트 촬영을 했는데 그거 조심. 쓸만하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스테디샷 촬영할 때는. 그래서 이걸로 촬영한 영상 짧게 보시죠. 짐벌 테스트. 테스트샷 할게. 시작! 어딨지? 저기 있다. <laughs> 야, 이거 쓸만하다. 잠깐만, 이거를 내가 들고 찍으면 어떻게 되나? 도둑잡기. 조심, 조심, 조심.
시작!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맞췄을 땐 접어서 강추는 못 해드릴 것 같아요.
빨리 빨리.
저야 이제 제가 필요한 부분만 촬영하면 되니까 이건 저는 싼 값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선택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다른 제품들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장비는 꼴찌TV 서포터즈 시청자 후원으로 구입했음을 밝힙니다. 다시 한번 서포터즈분들 고맙습니다.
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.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.